이제 <clears throat> 만장일치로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이 확정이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의사들 입장에서는 노말이 무너지는 시기였고,
음. 의료가 완전히 붕괴돼 버렸지.
이게 여파는 지금 국민들은 못 느끼실 수 있고 의사 집단의 약간 밥그릇 싸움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많은 것 같긴 한데, 뭐 이거를 단기간에 그 결과를 이제 체험할 수 없다는 게 이제 이런 정책적인 변화가 생겼을 때 다른 정책들도 비슷할 텐데, 그래서 한편에서는 뭐 이게 윤석열이 파면되면 좀 새로운 국면을 맞을 거다라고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실제로 뭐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정책을 짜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해서 시행을 하는 사람들은 그대로 있는 거잖아.
그치.
어떤 기조가 바뀔 것 같진 않고 실제로 대선도 한 2달 정도 뒤에 새로 치러진다고 하니까
굉장히 급박하게 진행되는 거지.
새 정부가 들어서면은 뭐 의료 정책 자체가 좀 기존 정부랑은 바뀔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대통령이 누가 되든 사실 상관없는 거잖아. 그 중간에 있는 각 부처에 있는 관료들이 아직 바뀐 것도 아니고, 나라가 지향하고 있는 그 방향점이라는 게 의사들을 갈아 넣어서 의료 서비스를 저가의 그 복지 서비스를 이제 만들어내게 하는 게 국가의 목적이니까, 뭐 여당이 됐건 야당이 됐건 그들은 우리를 써먹기만 할 뿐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이제 앞으로가 되게 중요한 거지. 어떤 식의 방향성을 이제 직접적으로 제시를 할지가 궁금한 거고, 이제 롤백을 할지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지금 기존에 있었던 여당이랑 좀 다르게 잘 구슬른다든지, 이제 의대생들도 그렇고 전공의생들도 그렇고 그냥 이제 예의주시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해. 막 되게 지금 뉴스가 많아. 지금 뭐 보면은 뭐 정신 하나도 없어. 뭐 전한길 아저씨 나와서 뭐 질질 짜고 있고 굉장히 다양해. 지금 이복현 아저씨 또 나와서 또 뭐 긴급회의 열고 있고, 코스피 또 하락 출발하다가 환율은 또 급락하고, 장제원 씨 사망하고 장난 아니거든. 이 와중에 또 엉뚱한 이상한 짓을 하지 않는지 잘 봐야 돼. 뭐 본다고 어차피 뭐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공포가 된 의료법 개정안, 뭐 필수 의료 패키지 이런 게 완전히 폐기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지금 두 정당 다 뭐 의대 증원 필요성은 뭐 느끼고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뭐 이 사안은 좀 뒤로 밀려서 흐지부지 아주 급박하게 뭐가 발표되거나 막 국민적인 동의를 얻어서 이게 롤백되거나 할 가능성은 좀 적다고 보고, 오히려 이제 지금 당장은 대선에 다들 열을 올릴 테니까 이제 지금 한덕수 씨가 아직은 총리 대행으로 2달 정도 내 생각에는 기존 정부의 방향성을 그냥 추진하는 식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할 것 같아.
뭐 그치,
탄핵은 찬반이 있었겠지만 헌재에서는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잖아.
그치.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그 국민적 공감대를 얻어서 이제 시행이 된 이제 탄핵이라고 보는 이 행복 회로를 돌리는 사람들도 있겠지. 뭐 자기한테 좋은 방향으로 앞으로 진행이 될 거다. 근데 항상 그렇잖아. 이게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가 않잖아.
일단 의사들한테는 좋은 일은 없을 것이다, 앞으로도.
전반적으로 다른 직군들도 지금은 너무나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막 이 의료 어떻게 이렇다 저렇다 외쳐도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본인 목구멍이 포도처.
맞아, 맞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나름 의료 실무 이제 영역에서 종사를 하고 있는 나름의 전문가로서 지금 기존 정부가 추진하고자 했던 그런 정책들의 방향성에 문제가 있다는 거는 공감을 하고 있는 바고, 그 문제가 단순히 뭐 우리의 밥그릇을 넘어서 이제 전반적으로 몇 년 안에 이제 영향을 미칠 문제들이기 때문에 뭐 대학병원의 수련 시스템이 붕괴가 됐다거나 그 의사 내에서도 세대간 계층간 갈등들이 많이 생긴 거 쉽게 해소가 될 수가 없어.
남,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 간에 내 개인적인 생각은 무너진 신뢰를 회복해야 대화를 시작할 수가 있잖아. 뭐 보건복지부, 뭐 장관, 차관 뭐 이런 사람들이 뭐 과장급 그들이 이제 1년 넘게 해왔던 거짓말들 있잖아. 뭐 사퇴나 처벌 같은 게 이루어져야 어느 정도 이제 대화가 시작이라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아마 바뀐 정권에서 그 의료농단의 주범들을 어떤 식으로 처벌하느냐에 따라서 바뀐 정부의 진정성을 아마 판가름하는 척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
그치. 신뢰가 쌓여야 뭔가 의미 있는 대화가 나올 것 같고, 물론 의사들 의견 안 듣고 계속 정책을 추진할 수는 있어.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더 지금보다 더 최악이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뭐 보호해주거나 보호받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면 정말로 극단적으로 나만 살기 위한 행동들이 펼쳐질 거고, 이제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올 거야. 근데 그런 거를 원하는 국민들은 없을 테니까 이런 것들을 수습할 수 있는 방안은 무너진 신뢰관계를 회복하는 거가 첫걸음일 것 같고,
대선 후보들의 대선 공약이 아주 궁금해지는 부분이야. 지켜보시자고요.
아무튼 오늘 되게 큰 일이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게 마무리는 아니잖아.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시작일 텐데 전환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이게 수습이 되는 방향으로 좀 됐으면 합니다.
그래요. 잘 되길 기원해 봅니다. 상황을 계속 보자고. 끝.
끝.